네, 안녕하세요. 킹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찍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죠? 마인크래프트 감옥 탈출해 볼 건데요. 재밌겠죠? 소개. 내 이름은 김치전. 김치전 6년 남은 감옥 인생. 사진가슴. <clears throat> 스토리. 요즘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다. 이 감옥에서 나갈 수 있다는 것이다. 1년에 한 번씩. 올해는 234번이 나갈 수 있다 한다. 근데 내가 234번이다. 나갈까? 자, 나가려면 7명의 신을 이겨... 좀 죄송합니다. 나가려면 7명의 신을 이겨서 신이 되는 거야. 신이 되라고? 미친? 이게 타기. 야, 뭐야? 사다리 있는데? 아, 사다리가 있어야 되네. 아, 마지막에는? 스토리가 어디인 거야? 이쪽에서 태어나. 아까 여기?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가야지. 넌 신이냐? 염라대왕. 난 옛날에 신이었다. 감옥 탈출은 불가능하다. 왜냐면 이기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염라대왕. 염라대왕이 손이 좀. 염라대왕 죽이기. 염라대왕이 죽었으니까 이제 내가 염라대왕이 아닌가? 그래도 뭐 일단은 다른 신을 이기러 가자. 다른 신을 이기러 가는 뭐라 써져 있는 거야? 가는 곳. 이기러 하는 곳. 아, 어디지? 미로의 신. 하이 반가 반가는 미로의 신 날 이겨보라. 미로의 신이군. 미로의 신은 미로를 잘 만든다 하던데 미로를 잘 탈출하라고. 미로의 신을 이기려면 미로를 탈출하는 방법밖에 없겠어. 지금 다시 왔잖아. 미로의 신을 이겨야 돼. 으아. 이거 길인 것 같아. 네. 어디였지?
100, 로, 오. 젠장, 날 이기다니 인정한다. 미로의 신을 이겼어요, 여러분. 저 천재죠? 그림을 맞춰야 될 것 같아. 그림을 맞추고. 조준 발사! 뭐야? 분명 없었는데? 칼을 가져가. 넌 누구? 난 물의 신이다. 물의 신? 난 물이 좋은데, 흐흐. 으, 뭐야? 뭐지? 으, 저건 뭐지? 으아, 뭐지? 으, 물이 이렇게 싫어질 줄이야. 오, 오, 나무가만판. 나무가만판 안 될 텐데. 물 때문에. 안 없어지네? 아, 근데 갈 수가 없어. 가야 돼. 아, 들어갔다. 이번엔 누구? 함정의 신. 난 함정의 신이다. 물어사진 이걸 보아라. 함정의 신이군. 잠시만, 이거는 설마, 아니 여기서부터 이럴 줄 알았지. 이럴 줄 알았지. 39. 그림의 신, 난 그림의 신. 잘해봐. 난 검은색과 사람을 좋아해. 뭔가? 다 이거네? 검은색과 사람색? 사람? 여기다 뛰어! 올크 축하해. 퀴즈의 신. 여기서 지겠군. 킬킬킬. 10 더하기 15 곱하기 6? 이거 뭐지? 잠시만요. 25 곱하기 6? 몰라. 25?
아, 몰라. 100. 안 되겠어요, 여러분. 이걸 보기에는 이거 같아요. 분명히 이거예요. 으아! 이게 아니라는 건가? 안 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clears throat> 아, 다시 가야 되는 건가? 귀찮다. 미로의 신. 나는 길을 알지. 알지. 키드키드. 난 길을 알지. 여기였나? 응? 저는 기억력이 좋기 때문에 네, 아주 쉽게 밀어도 통과하고. 아, 괜찮다는. 그림을 맞추는 게 아니라 간판을 맞춰야 될 것 같은데? 네, 이런. 발사! 됐다. 문은 열려있다. 키드키드. 으아, 으아, 물의 수압이 장난 아니네. 으아, 으아, 어, 함정의 신이군. 으, 오호. 이거 사람이었는데? 여기. 아, 여기가 아니라고? 여기가 아니야? 대박. 어? 여기라고? 여기가 없는데? 이번에는 쉬웠어. 아니, 어려운데. 용케 여기까지 왔군. 내 정체와 이름 나이를 맞추거라. 뭐지? 정체, 양띵. 양띵? 이름 모댕, 나이 10. 양띵일 수가 없지. 엄마는 외계인, 이름 송민재, 나이 11. 16살이 만든 거야? 헐, 대박. 대박, 대박. 결국 이긴 건가? 좀 11살인데 이걸 만들었다고? 헐, 대박. 너무 쉬움. 환상에서 탈출맵의 신은 엄마는 외계인밖에 없지. 잠시만, 이거 너무 느린데?
진짜 느리다. 와. 거의 나온 건가? 지옥의 신 염라대왕. 내가 죽였는데? 뭐지? 진정 결국 다 나갔단 말인가? 할 수 없지. 뭐라고? 제가 선택했으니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럼 이제 신이 9명 되는 건가? 응, 그럴걸? 째째 불쌍하군. 그럼 나도 이제 지옥의 신, 미로의 신 등등처럼 신 시험관이 됐네. 이거 무슨 죄지? 살해되지 아마. 우와, 그럼 나도 옛날 신이네? 넌 용암 신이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넌 우리에게 속았어. 넌 이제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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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돼. 왜냐면은 신이 됐으니 우리도 다 신이 되는 테스트를 해서 이렇게 된 거고, 너 이제 1년 뒤에 살해신이 되어야 한다고. 그래서 넌 1년 뒤에 감옥을 탈출해야 하는 애한테 살해를 잘하는지 테스트를 해야 한다고. 그럼 나 이때까지 헛수고한 거야? 그건 아니지. 이거는 7년 뒤에 나갈 수 있지. 이제 알겠느냐? 안 돼. 난 6년만 더 있으면 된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유유유유. 이봐요. 됐어요. 당신만은 믿었는데 당신이 저를 속였어요. 아니에요. 당신은 물을 좋아하는 것 때문에 제가 이것을 말해드릴게요. 뭔데요? 당신이 시험관이 돼서 보는 곳에서 시험을 보는 사람이 실패를 하면 당신은 이곳에서 나갈 수 있어요. 네, 알았어요. 당신을 한 번 더 믿을게요. 네, 끝까지 믿어주셔서 감사해요. 와. 1년 뒤. 안녕, 넌 이름이 뭐니? 제 이름은 파전이에요. 당신은 무슨 신? 난 살해의 신이야. 그리고 살해에 대한 퀴즈를 낼 거야. 살해의 신이라니 좀 무섭네요. 후덜덜. 이어야지. 용암과 물 중엔 어디가 더 죽이기 좋을까? 어렵네요. 제가 살해에 대해 잘 몰라서. 물. 물. 그러니까 용암이 더 죽이기 쉽지. 물의 신에서 물으로 있는 곳에 숨쉬는 곳이 있는데 용암엔 없어. 아하. 용암. 용암으로 가시오. 점프. 으악. 내가 왜 살인죄인 줄 알았어. 난 지금까지 사람을 죽였어. 그래서 체포가 된 거고, 군. 근데 내가 미래에서 살해할 줄 아는 경찰관은 누구지? 나다.
헉, 넌 누구냐? 그래, 난 시간의 신이다. 시간의 법을 어겼지. 그래서 미래의 살인일 줄 알았구나. 그래, 그래서 다시 6년 남았지? 6년 동안 감옥에 가. 뭐, 안 돼. 아, 그리고 하나 더 알려줄게. 넌 이것 때문에 감옥에 간 것은 아니야. 지옥의 신은 바로 너야. 그리고 미로의 신, 물의 신, 함정의 신, 그림의 신도, 퀴즈의 신도, 탈출맵의 신도. 다 바로 너야. 내가 시간을 꼬아서 그래. 그래서 넌 평생 동안 감옥에 있어야 돼. 시간아 되돌아가라. 기억이 소멸되라. 어어어, 기억이 희미해진다. 아, 그 열차를 타야지. 카트. 뭐야? 사다리?